사람은 말이야 오래 살고 볼 일이라고 하더니 정말 제가 딱 그 짝이 됐네요. 육십 년 동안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뒤돌아보니 아무것도 남은 게 없더라고요. 남은 거라곤 텅 빈 가슴이랑 꼬깃꼬깃한 미싱 한 대뿐이네요. 사연 시작 전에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삼십 년 전 제가 이 남자랑 결혼했을 때만 해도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다들 저더러 복덩이라고 했죠. 남편은 사장님, 시어머니는 큰손, 시누이들은 백화점 브이아이피. 저는 그저 그분들의 자랑스러운 며느리이자 아내였어요. 그런 제가 지금은 이래요. 재산? 전부 남편 이름으로 되어 있었죠. 저는 그저 내조만 열심히 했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재산만 챙겨서 젊은 여자랑 살림을 차렸고 저는 이혼 서류에 도장만 찍고 재산 분할도 얼마 못 받고 쫓겨났네요. 얼마 전엔 동네 아주머니들이 혀를 끌끌 차면서 저한테 휴대폰 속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어휴, 세상에. 말자야, 이걸 봐. 박 사장이 저 여자랑은 아주 싱글벙글이네. 세상에, 저런 호화로운 집에. 말자 너랑 살 땐 쳐다보지도 않더니.
그 여자는 명품 가방에 호화로운 집에 저랑 살던 낡은 집은 쳐다보지도 않더라고요. 그날 밤 제가 밤새도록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억울함에 분함에 복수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제가 뭘 할 수 있겠어요. 가진 거라곤 이 낡은 미싱 한 대랑 서러움뿐인데. 그런데 그때였어요. 우연히 티비를 켰는데 저랑 동갑인 박정숙 회장님 성공 스토리가 나오더라고요. 빈손으로 시작해서 맨손으로 일어선. 저처럼 억척스럽게 살았는데 저와는 정반대의 인생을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저는 실패도 많이 했고 상처도 많이 받았지만 그 모든 경험이 저의 재산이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잘하는 걸로 다시 시작했어요. 그 말을 듣는데 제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가장 잘하는 거. 평생 남편과 시댁 뒷바라지 하느라 놓쳤던 것. 바로 이 미싱으로 제 손으로 뭔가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저는 그때 결심했죠. 복수는 남편에게 하는 게 아니구나. 남편 없어도 잘 살고 남편보다 훨씬 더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게 진짜 복수구나. 남은 인생, 복수 대신 제 인생의 복덩이를 만들기로요. 결심은 했지만 막상 시작하려니 막막하더라고요. 내가 육십이 다 된 나이에 뭘 할 수 있을까?
그동안 잊고 살았던 꿈인데 다시 시작하는 게 두려웠죠. 그래도 용기를 내서 낡은 미싱 앞에 앉았어요. 예전에 쓰던 퀼트 천들을 꺼내 먼지를 털어내는데 마치 제 삶의 먼지를 털어내는 기분이 들더군요. 첫 번째 가방을 만들었을 땐 하, 얼마나 엉성했는지 몰라요. 젊은 시절 솜씨는 다 어디로 갔는지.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죠. 밤낮 없이 미싱을 돌렸어요. 허리는 쑤시고 눈은 침침했지만 제 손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기쁨이 그 모든 고통을 잊게 해주더군요. 용기를 내서 동네 아주머니들께 배운 대로 에스엔에스라는 곳에 제가 만든 가방 사진을 올렸어요. 솔직히 칭찬을 기대했죠. 그런데 댓글에는 촌스럽다, 옛날 감성이다 같은 악플만 가득하더라고요. 마음의 상처를 입고 포기할까도 생각했어요. 그때 다시 한번 박정숙 회장님의 말이 떠올랐죠. 실패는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입니다. 저한테는 실패가 아니라 촌스럽다는 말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 요즘 젊은 애들은 이런 걸 레트로라고 한다던데. 그날 제가 만든 퀼트 가방을 들고 외출을 했어요. 그래, 어차피 촌스럽다는데 그냥 이대로 나가자. 그런데 저와 부딪힌 젊은 아가씨가 제 가방을 보더니 눈이 동그래지는 거예요.
어머, 죄송합니다. 와, 할머니, 이 가방 직접 만드셨어요? 너무 예뻐요. 요즘 이런 레트로 스타일이 유행인데 어디서 살 수 있어요?
그 아가씨 말 덕분에 저는 제 가방을 새로운 시선으로 보게 됐어요. 촌스러운 게 아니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저만의 감성이었던 거죠. 그 뒤로 제 에스엔에스에는 할머니 감성, 레트로, 힙하다 같은 긍정적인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죠. 그 댓글을 보는데 마음이 얼마나 벅차오르던지 마치 제 삶에도 새로운 꽃이 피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저는 말자네 공방이라는 이름으로 온라인에서 제 퀼트 가방을 팔기 시작했어요. 주문이 하나씩 들어오고 택배를 포장할 때마다 제 가슴이 뛰는 걸 느꼈죠. 비록 큰 돈은 아니지만 제 힘으로 번 돈으로 월세도 내고 맛있는 것도 사 먹을 수 있었어요. 복수 대신 복덩이를 만들기로 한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구나 확신하게 됐죠. 소박한 행복이 계속될 때쯤 제 인생을 바꿔놓을 만한 사건이 터졌어요. 유명 패션 브랜드인 한솔패션에서 저에게 콜라보 제안을 해온 겁니다. 믿기지 않았죠. 이 촌스러운 퀼트 가방을 대기업에서 알아봐 줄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며칠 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어요.
네? 한솔패션 마케팅팀이요?
제 가방을 직접 보셨다고요?
네, 박말자님, 저희 팀장님과 회장님께서 직접 보시고 아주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 혹시 저희와 콜라보 제안에 대해 논의하실 수 있으실까요?
알고 보니 제 가방을 주문했던 분이 한솔패션 마케팅 부서 직원이었다는군요. 며칠 후 한솔패션 본사에 갔는데 어머, 그 큰 빌딩을 보는데 다리가 후들후들하더라고요. 내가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싶었죠. 접수처에서 말자네 공방 대표님이세요? 라고 하는데 대표님이라는 말이 어찌나 어색하던지. 하지만 가슴 한편으로는 뭔가 뿌듯하기도 했어요. 회장실 문이 열리면서 나오신 분이 바로 한솔패션 회장님이셨어요. 생각보다 젊어 보이시는 회장님이셨어요. 그런데 제 가방을 보시는 순간 눈이 확 달라지는 게 보이더군요.
박말자님, 처음 뵙겠습니다. 정말 이 가방을 직접 만드신 거예요?
회장님이 제 가방을 두 손으로 정말 조심스럽게 만져보시더라고요. 마치 보물을 다루듯이 말이에요.
네. 그런데 저 같은 사람이 여기 와도 되는 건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는데 회장님이 빙그레 웃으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박말자님, 요즘 젊은 디자이너들은 컴퓨터로만 디자인하고 트렌드만 따라가려고 해요. 그런데 이 가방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진짜 혼이 느껴져요. 손으로 한 땀 한 땀 정성스럽게 만든 게 다 보여요.
그 말을 들으니 갑자기 가슴이 뜨거워지더라고요. 삼십 년 동안 남편한테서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인정의 말을 이 낯선 회장님이 해주시는 거 있죠.
그런데 혹시 이런 디자인을 더 많이 만들 수 있으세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가 찾던 게 바로 이거예요. 요즘 젊은 세대들이 할머니 감성, 빈티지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정말, 정말요?
믿기지 않아서 되물었죠.
네, 정말입니다. 박말자님 가방은 대박 날 거예요. 제가 삼십 년 넘게 패션업계에 있으면서 이런 확신이 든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회장님이 직접 악수를 청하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저희와 함께 하시겠어요?
그 순간 정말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더라고요. 육십이 다 된 나이에 대기업 회장님과 악수를 하고 있다니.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자존감이 가슴 깊숙이서부터 올라오는 걸 느꼈어요.
꿈만 같던 콜라보가 성사되었고 한정판으로 출시된 제 가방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어요. 제 가방을 사기 위해 사람들이 줄을 섰고 기사에도 제 이름이 나오기 시작했죠. 육십 대 디자이너의 꿈, 한솔 패션과 만나다. 남편에게 복수하겠다던 제 다짐이 이렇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줄은 꿈에도 몰랐네요. 그리고 그때였어요. 우연히 길에서 그들을 마주쳤죠. 젊은 아내가 들고 있는 가방은 바로 제가 디자인한 것이었고 저는 그저 그들을 스쳐 지나가며 조용히 미소만 지었네요. 저는 그 후로 그들을 보지 못했어요. 하지만 제 복수가 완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한 지인에게서 걸려온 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말해주었으니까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지인의 목소리는 얼마나 신이 났는지 몰라요.
말자야, 너 소식 들었어? 너네 전 남편네 그 젊은 마누라 있잖아.
아니, 왜? 무슨 일인데?
내가 만든 가방을 명품인 줄 알고 비싸게 주고 샀대. 그거 들고 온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다지 뭐야? 말자 네가 만든 줄 꿈에도 모르고 말이야. 쌤통이지.
어머, 정말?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터져 나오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즐거운 이야기였죠. 하지만 더 통쾌한 소식은 그 다음이었어요.
근데 말이야, 그 여자애가 뒤늦게 말자 네가 만들었다는 걸 알고 얼마나 분통을 터뜨리던지. 예뻐서 샀는데 아까워서 버리지도 못하고 장롱 깊숙이 처박아뒀대. 하하, 너 통쾌하겠다.
제 복수가 얼마나 완벽했는지 깨달은 순간이었죠. 예뻐서 샀고 자랑하고 싶었던 그 가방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들을 괴롭히는 저만의 복수가 되었어요. 저는 직접 나서지 않고도 가장 완벽한 복수를 해낸 셈입니다. 복수 대신 복덩이를 만드는 법을 배웠고 남편이 아니라 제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죠. 예순 살 인생의 황혼기에 찾아온 이 행복이 저는 너무나 소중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